준비됐나요?
네.
오늘 주사위로 하는 거예요. 자, 가위!
잠깐만요. 이것 좀.
주사위. 주사위로.
손들어라! 정정!
어어어.
정정!
알았어요, 가요.
음, 안 됐습니다.
준비됐어, 안 됐어요? 안 해도 되지요?
아니요, 아니요, 해야 해요.
안 해도 된다고요?
잠깐만요. 아이, 무기 좀 이렇게 하고.
뭘 또 하고요?
무기 좀 이렇게 하고. 대비해두고 해야죠. 무기.
그래서 안 해도 된다고요?
아니요?
안 해도 된다 맞잖아요.
아니에요. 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봐요.
맞다고요. 조금만이 아니라 지금 몇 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일 분이 지났대요. 벌써. 일 분이 커요, 작아요?
음, 커요.
어, 크지요? 그럼 안 해도 되겠네요.
안 돼요!
오예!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유후!
그러면 안 한다는 말씀인 거.
어, 맞아요. 안 한단 말이죠.
아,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.
그리고 보면 니가 다, 니건 다 캐릭터에 무기를 다 들고 있네요.
야, 아!
응?
네, 블록들은. 그래도 이거는 쓸 것 같아서.
가위. 가위!
아, 아까 했잖아요! 제가 이겼잖아요.
<laughs> 어떻게 알지? 이게, 그 뭐해? 주사위라 그랬는데, 여기 있잖아요, 주사위.
우와!
오! 다섯 칸 가래요.
일,
오! 빠꾸다. 한 번 더다.
일, 이, 삼, 사, 오,
빠꾸. 오, 걸렸다. 한 번 더. 안 돼!
육.
뭐예요?
일, 이, 삼, 사, 육 하기는 아니고, 음, 삼, 사, 육 여기로 할까?
육이네요. 오, 육.
한 번 더 하는 거예요, 육은.
어떻게 할 건데요?
육은 뭐예요, 뭐?
아니, 뭐 그런 거 없어요. 왜냐면은, 이거 많잖아요.
아니에요!
이 많기 때문에 주사위는 없는 걸로 하자고요. 자, 하세요.
아빠, 그러면요, 부족 한 번 더 하기 해야지.
안 돼요. 빨리 하세요. 여섯 번 가세요.
목에 걸려, 뭐,
여섯 번 갔지요? 뭐 그런 거 없어요. 지금은 주사위 던지는 대로 가는 거예요. 몇 번이고? 사 번이네. 사 번을 가볼게요. 여기서 보세요. 어, 한 번 더다.
삼, 사,
빠꾸 됐으니까 한 번 더 맞네.
육! 육, 여기다. 아, 깜빡했어.
맞나?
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맞네. 여기네. 아빠 또 사다. 사.
일, 이, 삼, 사. 아!
오, 좋네. 좋아, 좋아, 좋아. 또 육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
오. 어? 칠이가 육이잖아.
육.
그래, 육이면, 아, 두 번데. 오, 여기 갔나? 오, 좋네. 좋았어.
네 칸.
일, 이, 일, 이, 삼, 사.
어, 한 번 더네. 좋네.
일, 이, 삼, 사, 오. 내가 저 빠른데?
자, 가자. 내가 더 빠를 수밖에 없다. 요걸 안 거거든. 네 칸 빠꾸 주세요.
내 칸은 여기죠.
여섯 칸.
여기. 아, 맞네.
맞잖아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 여섯 칸. 한 번 더 하는 거네요. 야, 그거 치면 어떻게 해야지? 네 칸이 네 칸이네. 네 칸이니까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또 한 번 더.
간지요.
두 칸. 두 칸인데, 두 칸. 또 한 번 더. 다섯 칸. 다섯 칸인데, 다섯 칸에서 빠꾸 해가지고 또 두 칸으로 내려가네. 한 번 더. 여섯 칸.
아니에요, 여기에요.
아, 맞네. 여섯 칸. 한, 둘, 셋, 넷, 다, 여. 또 일로 합비고, 또 할 차례. 세 칸. 또 합치피고, 세 칸. 또 네 칸. 또 네 칸이니까 열을 또 합치피고, 세 칸. 세 칸이니까, 어, 이거 놔둬야지. 세 칸. 놔둬갖고, 두 칸. 두 칸이니까 또 이렇게 놔둬피고,
한 칸 나와라! 한 칸 나와라! 한 칸 나와라!
또 세 칸. 또 합치피고,
한 칸 나오면 좋겠어.
여섯 칸. 여섯 칸이면은 어떻게 놔둘까? 한, 둘, 셋, 넷, 다, 여. 여기 또 다 합치피고, 한 번 더.
하!
한 칸. 한 칸인데, 한 칸. 여기 또 합치피고, 또 한 번 더.
또 한 칸 나오면 안 되는데.
네 칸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또 여기로 또 합치고,
다섯 칸 나와라.
이 여기로 놔두면 되겠다. 이게 네 개짜리다. 요거는. 이거 네 개짜리 요거. 또 여섯 칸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 여섯 칸. 하나 다 뭉쳤어. 다 합쳤어. 이게 크다, 지금. 또 네 칸. 네 칸인데, 왜 그러고 하는데?
네 칸.
아니, 모였는데. 네 칸이 다, 다 해야지. 놔둬놓고. 한 번 더 하고, 두 칸. 두 칸이니까, 여기 또 놔두고 한 번 더 하고.
아빠 그만 좀 하세요. 이건 필살기 같아요.
뭔 필살기 중요하게 하는 건데요. 보자. 다섯 칸이다, 다섯 칸. 다섯 칸이면은, 주세요. 아, 이게, 이게 편하다. 잘 세워지는 걸로 해야 돼.
그럼
자, 이렇게 하면 여기다. 다섯 칸이니까. 세 칸. 세 칸이면 하나, 둘, 셋 안 되니까. 이건 못 움직이고, 이것도 못 움직이고. 이거 들어올래. 하나 들어왔어요. 하나 들어왔어요. 바닥으로 벌써. 이 한 칸. 한 칸 어떻게 할 거예요? 한 칸.
한 칸, 한 칸.
어? 어, <laughs> 그거 되네, 한 칸. 자, 하세요. 와, 바로 지금 백도도 필요 없- 없네, 지금 놔두니까. 네 칸. 어, 내 거 죽었다. 어, 내 거 두 개 죽었다.
네 칸.
세 칸. 네 칸.
아, 여섯 칸이에요. 아까 여기로 했잖아요.
아, 여섯 칸이었어요? 아, 짜스. 지문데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?
육이네. 어, 잡혔나? 맞나, 이거? 똑바로 한 거 맞나?
여기 있었어요?
어?
여기?
여기 있었나? 맞나?
아닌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것 같은데.
여기 있었나?
아, 꺼낸다. 여기 있는 것 같아요.
니 뭐 나왔었는데? 여기서 뭐 나왔었는데요?
아까 다 나와서 이쪽으로 간 것 같아요.
아, 사 나와서 여기로 왔어요?
네.
그러면은 여기서 여- 여섯 칸 나온 거예요?
여섯 칸. 네.
한, 둘, 셋, 넷, 다, 여. 다 죽었다. 아, 다 죽었다, 이거. 아빠 다 죽었겠다. 아, 뭔데, 이게.
다섯 칸.
다섯 칸. 또 세 칸 안녕히 가세요. 다시 한번 더 하세요. 네 칸. 네 칸 어떻게 할 거예요? 또 걸렸어요. 음, 하세요. 다섯 칸.
그러면 요거까지 합치네.
또 합치고.
한 개.
한 칸 어떻게 할 거예요? 한 칸.
한 칸.
어, 하세요.
여섯 칸.
여섯 칸. 어떻게 할 거예요? 어떻게, 어떻게 할 거예요? 음, 합쳤어요?
네, 합쳤어요.
음, 음. 함단해요. 두 칸.
두 칸.
아, 다 죽었네. 어, 다 죽은 거 맞지?
<laughs> 네.
삼, 다섯 개. 아니네. 일곱 개, 열 개 하나 더 남았네, 아빠. 하나 더 살아있네.
하나? 어디요?
여기, 이거 보라색. 보라색 아빠 거네.
보라색 저 거예요.
보라색 아빠 거 아이가?
여자예요, 여자! 여자! 머리 긴 여자. 치마!
여자 다 네 거인 거야?
네, 제 거예요.
아, 맞아. 그럼 내 거 하나 없는 거야?
<laughs> 이거 제 거예요.
아, 하나 들어왔었구나. 맞네. 맞네, 맞네. 다 네 거 맞네. 아빠 하나 들어왔네. 그럼 맞네. 열한 개네.
아빠 네 칸 해야 해요?
네 칸 하세요, 네 칸.
자,
또 네 칸.
또 네 칸.
아이, 큰일 났네. 두 칸.
칸,
<clears throat>
칸.
어우,
이건 다 합쳤고요.
음.
다섯 칸.
다섯 칸.
다섯 칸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맞나? 다시 해봐.
일, 이, 삼, 사, 오.
야, 그게 왜 글로 가는데?
왜요? 일.
그거 오 아니다. 니 한 칸 더 가야지. 그러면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가야지. 똑바로 봐라.
잠시만.
숫자 똑바로 세려봐. 다섯 칸 똑바로 세려봐.
일, 이, 삼, 사.
맞아, 안 맞아?
일, 이, 삼, 사, 오.
어디서 꼼수를 부리고 있어, 아빠한테.
그, 그게 걸로 가야 맞지? 아빠 맞지? 네가 숫자도 걸어야 돼. 다섯 칸. 다섯 칸 어떻게 할 거예요? 어차피 아빠는 한 번 더 하게 되네. 네가 못 끝내가지고 아빠는 할 수 있게 됐다. 어떻게 할 거예요? 빨리 선택했어요.
아빠, 다시 하면 안 돼요?
아빠의 지연이 안 돼요. 그런 게 있어요.
일, 이, 삼, 사.
똑바로 하세요. 어디 있었는데요?
여기?
그래. 손가락 문제 봐라.
일, 이, 삼, 사, 오.
그래, 그래 될까, 이거. 맞지요? 자, 이제 잡아먹을 타임이다. 아빠가 지니까 다 먹을 타임이다. 타임이니까.
네 개, 네 개, 네 개!
시작.
가 아니라 한 개!
오, 한 칸이다.
가 아니야.
한 칸. 한 칸 했는데 빠꾸 잡아가지고, 어? 두 번이나 차이 됐네. 두 번. 세 칸. 세 칸이니까, 이거는 다리만 없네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바꿔야 되겠다. 요거로. 하나 들어온 거 바꿔야지.
여기, 여기.
아, 다리 여기 있네. 근데 지금 놔두기 세우기 힘들다, 얘는. 어차피 세 칸 나왔거든? 세 칸은 올라가자. 세 칸 올라가고, 어차피 아빠 한 번 더 있다. 이제 두 번 할 거 있다, 아빠.
내가
한 칸, 또 합치고, 한 칸 합치가지고, 조금 나왔고, 또 세 칸, 한 칸, 두 칸, 세 칸 못 잡네. 이거 못 잡네.
메롱.
또 합쳐야지.
<laughs>
못 잡으면 합쳐야지. 한 칸, 또 합치고,
안 돼. 그만.
또 세 칸, 또 합치고,
진짜.
또 한 칸, 또 합치고, 또 한 칸, 또 합치고,
몇, 몇 개야, 지금?
세 칸, 또 합치고. 놔두세요. 헷갈려요, 아빠. 네 칸, 네 칸이거든?
아니에요, 이건 연어줄 거예요.
네 칸인데, 니 지금 어떻게 됐노? 여기 됐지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이 잡았어요. 요거.
괜찮아, 괜찮아.
자리 세 개 들고 가시고요.
괜찮아, 아빠 잡아먹으면 돼, 이거.
어.
이걸로, 이걸로, 이 많은 걸로 아빠를 잡아먹으면 끝!
자, 아빠, 아빠. 그래, 아빠 세 번 할 거 있어요. 일단 지금 세 번 할 거 있어요. 또 한 칸. 이것도 합치고요. 여러 개 합치고. 세 번 할 거 있는 상황에서 다섯 칸. 보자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. 이거 안 되겠네. 다섯 칸인데, 이거 들어와야 되겠다. 이거 다 들어왔어요.
끝.
이리 있는 거 다 들어왔고요. 여기 다 들어왔고요. 지금 아빠 두 번 할 거 남았대요. 두 번 할 거 남았고요. 이거는 합친 거니까 여기 둘게요.
이건 네 개짜리, 요거는 더 끝난대요, 아빠는요. 자, 세, 삼. 하나, 둘, 셋. 열로 갔고요. 마지막 한 번. 마지막 한 번 남았대요. 큰일 났는데. 네 칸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끝. 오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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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
다섯 칸.
네 차례, 네 차례예요. 다섯 칸. 어떻게 할 거예요?
일, 이, 삼, 사, 오.
과연 글로 가는 게 맞는 걸까요?
아,
세 칸.
여기 있었어요?
왜요?
여기 있었죠?
어. 어?
여기 있었죠?
아니지, 여기 있었지. 어.
아빠 한 번만, 아니, 이것만 말고 다른 걸로 하게 해주세요.
뭔 이거를 뭐 다른 걸로 하게 해줘요.
이거 두 개 다시 하게 해주세요.
두 개 다시 해주라고요?
땡겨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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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<laughs> 아, 다시 하세요, 다시 하세요.
예!
예.
아, 다, 아, 다시, 다시.
뭐예요? 뭐요? 야, 딸내미,
네.
왜 그렇게 하는데요?
왜요?
여기 하면 되잖아요. 여기 던져가지고 하면 되잖아요. 다섯 칸이면 여기 세 칸 맞춰갖고 또 계속 안착해서 하면 되잖아요.
아, 맞다, 그렇지.
왜 그렇게 하고 있어요?
아, 미안해요.
어렵게 하고 있네요, 언니.
칸,
어차피 다 들어가야 돼, 니는. 난 다 들어갔대요, 지금. 하나밖에, 이거 세, 네 개밖에 안 남았대요.
팔,
빨간 모자 세 개 들어가면 끝난대.
육.
여섯 칸. 어떻게 할 거예요, 여섯 칸.
음.
손가락 잘 쓸려보세요. 니 갈 때인데 지금 못 가는 게 많대요.
왜요? 아빠 잡아먹을 수 있는데 못 잡아먹어요?
아니요, 그건 아니죠. 아빠 자아 묶일 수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. 네가 지금 일로 와야 되는데요. 네가 잡으려면 여기 와가지고 여기로 잡아야 되는데요. 못 잡잖아요, 지금.
아빠 지금 몇 번 해야 하고요? 아빠 지금 여섯 번 해야 해요?
여섯 번. 아까 여섯 번 나왔는데 또 왜 던지노? 빨리 여섯 번 움직이세요. 어떻게 할 건데요?
여기요?
아니, 니 말이 없는 건데, 니게 지금. 니 말이 없는 거예요. 그걸 보고 움직여야죠. 아까 빨간 모자는 아빠 거고, 그러면 니 거는 회색 모자, 회색하고.
아빠 요렇게 해야 해요? 지금 세 칸?
아니지, 아니지. 지금 여섯 개 나왔는데 왜 그렇게 하냐고. 여섯 개 여기 있잖아. 여섯 개. 그럼 이거는 빼고 여섯 개 움직여야지. 여기나 이거나 이거나 여섯 개 움직여야지. 그러면 움직여봐.
아, 지옥이야!
도와줄까?
네.
봐봐. 이거, 이거 움직여봐. 그러면 여섯 칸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그래. 하면 돼, 안 돼? 하면 되잖아. 두 칸.
칸, 두 칸, 두 칸, 두 칸.
왜 어렵게 하고 있냐고. 쉽게 생각해.
하, 캬.
어.
또 하네.
내가 같으면 던지겠다, 벌써.
다, 다,
야, 두 칸도 있잖아, 이거. 두 칸도 이거 있는데 왜 안 해? 두 칸도 있는데, 바보야. 그래가지고 모아가지고 하면 되는데. 여섯 칸. 여섯 칸 어떻게 할 거예요?
일, 이, 삼, 사, 오.
그래, 맞네.
이거 하나, 하나 들어올 거야.
두 칸. 얘도 아빠처럼 쌓아봐. 쌓으면 할 거 많잖아. 여섯 칸이란다. 어떻게 되노? 봐봐, 계산해봐.
아, 생각해. 오! 일, 이, 삼, 사, 오! 일, 이. 아, 진짜!
할 거 없지요?
네, 어.
어떻게 될까요?
어.
어떻게 될까요?
여섯 번 저 어떻게 해야 해? 아!
아, 아빠 이걸 할까요?
안 돼요.
왜 포기하기 싫어요? 알았어요. 한번 기회 줄게요. 해보세요. 자, 한 번의 기회. 안 할 거예요?
할 거예요.
예, 하세요. 던져, 던지세요. 주사위.
아빠 몇 번 해야 할 거 남았어요?
한 번 해야지.
한 번?
뭐, 한 번만 해야지.
왜요?
한 번만 하면 되지. 몇 번 하려고요. 주사위 던지세요.
아빠는 사, 아까 세 번 한다고 했는데.
아빠는 니거 잡아먹었잖아요. 니거 잡아먹고 이게 돼 있어요, 안 됐어요, 아까? 이 돼 있으니까 갑자기 한 거죠.
두 개.
이 둘. 자, 이동하세요. 두 칸. 어, 그래도 되지. 음. 뭐예요, 이거는? 이 두, 이 세 칸이네.
세 칸.
세 칸 움직이세요.
칸.
빨리 하세요. 세 칸 붙이면 되지. 왜 그렇게 오래 딱 끌고 있나요? 네 칸. 아, 맞아.
세 칸.
세 칸 움직이세요, 그러면은.
아빠 이거 한 번 더 하는 걸로 하면 안 돼요? 네, 제...
그러면 안 되지요.
아, 아,
아, 그건 안 돼요. 그건 너무 치사잖아요. 네가 봐도 치사한 것 같지요?
아니요.
아니라고요? 치사한 거예요.
아니에요.
치사한 건 맞대요, 딸내미야.
아,
어? 그건 안 돼요. 알았지요? 그건 안 돼요. 하지 마요.
아빠 세 번 더 하고 남아있다고 하면 안 돼요?
왜요? 세 번 더 할거 남아있다고 하면 안 되냐고요? 당연히 안 되지요.
아! 아빠는 아까 전에 세 번이나 했는데 저는 못 한다고.
아까 나는 너 잡아먹었잖아요. 너 잡아먹고 돼 있잖아요. 한 번 더 해.
아,
아, 그럼 뽀뽀할 거, 뽀뽀할 거 바꿔 할까요?
네.
뽀뽀 열 번 해주세요. 셋, 넷, 다, 요, 일곱, 여덟, 아홉, 요, 후후.
음.
아이고, 좋아요.
됐죠?
뽀뽀. 어. 세 번 하게 해줄게요. 자, 하세요.
세.
왜? 그거 아니라고. 다시 던지라고.
다시 던지는 거예요?
어. 야, 이거는 한 번 더 아니잖아. 왜 바꾼데? 그대로인데. 자, 일. 일 하세요. 일. 일 어떻게 할 거예요? 한 칸 이동하세요. 그렇게 할 거예요? 알았어요. 그렇게 하세요. 그러면. 하세요. 두 칸.
그쵸.
아, 그걸 왜 그렇게 하냐고.
왜요?
네가 어렵게 하고 있다. 네 칸.
일, 이, 삼, 사?
음. 오.
일, 이, 삼, 사, 오.
나 하나. 오 칸 움직이라.
아, 세 칸 더 알고 있으면 좋겠는데.
빨리 하세요.
아, 세 칸 더 알고 있으면 좋겠는데. 아, 못한다니.
두 번 더 해라. 세 번 더 해라 했잖아, 아빠가. 두 번 더 해. 자, 다섯 칸 이동하고. 다섯 칸 이동 안 하나?
아니다.
이동하고 해라니까. 어떻게 이동해야 되겠어?
아빠, 이제 두 칸 가면 끝이에요?
왜? 어?
두 칸 가면 끝이에요?
뭔 두 칸 가면 끝이냐고요.
두 칸 가면 끝이냐고요?
그러니까 그게 뭔 말이냐고요. 두 칸 가면 끝이냐, 뭔 말이냐고요.
두 칸 남았냐고요? 아직.
두 번 할 거 남았다고, 두 번. 그러니까 다섯 칸 이동해라고. 다섯 칸 이동하면 어떻게 돼? 그 해래. 왜 그렇게 어렵게 하고 있어. 두 칸.
칸. 이거 합쳤어요?
어. 다섯 칸.
아빠 다시 하게 해줘요.
다섯 칸 이동해라.
아, 이거 다시 하게 해주세요.
다섯 칸 이동해라 좀. 그 그만 좀 하고.
다시 하게 해주세요.
안 돼.
다시 하게 해주세요.
아빠는 좋아서 다섯 칸 갔겠다, 이 녀석아. 뭐 하노?
아빠, 다시 하게 해주세요.
<laughs>
아빠, 다시 하게 해주세요.
니 함부로 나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지 마라. 봐봐. 딸님이 아빠 다시 가르쳐 줄게. 잘 들어. 자, 봐봐. 여기서 지금 니 할 거 이거, 이게 다지, 맞지? 더 해야 돼, 안 해야 돼?
이거는 여기 합쳤어요.
합친 거였어?
네.
아, 그런 거였어?
응.
그럼 두 가지 직전이네. 야, 니 이게 직전인데 다섯 칸 가면 할 필요 없네. 어차피 한 번 더 할 거 있잖아. 다섯 칸 이동하고 그랬더니 끝났네.
이해가 안 돼? 아직도 이해가 안 됐어? 다섯 칸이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?
그러네.
들어왔지? 왜 들어왔잖아. 치워. 이거 치워, 이거는. 이게 왜 치워지노? 이게 놔둬야지. 여기 들어왔잖아. 여기 있었잖아. 이게 여기 있었잖아. 이게, 이게. 다 이게. 이거 다가 여기 있었잖아. 맞아, 안 맞아? 여기 있었지? 다섯 칸이면 다 들어왔잖아. 칸. 들어왔어, 안 들어왔어? 들어왔지? 그러면 내려 치우고 마지막 한 번 남았네. 니 던지고. 돈, 이거 한 칸 이상 안 나오나? 주사위 한 칸 이상 나와, 안 나와? 주사위 다시 던져봐봐.
던졌습니다.
던졌어? 두 칸. 들어왔네.
들었다.
그럼 누가 이겼어? 네가 이겼지? 근데 왜 이렇게 하냐고? 아, 진짜. 니, 왜 그러는데, 딸내미. 그럼 돼, 안 돼요?
돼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진짜. 아우.
아빠, 아빠가 음 재밌는 게임 지어봐요. 네, 제발요.
또 이상한 자세인데, 니 목 안 아프나?
네.
그,
<laughs> 색다른 게임. <laughs> 게임.
아이고, 참, 진짜. 이제 활달해요, 딸내미.
<laughs>